아니, 준프로랑 팀을 나눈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F5. 아, 뭐야. 이게 최고 화질이야? APM이요? APM 오지게 나오지. APM 260, 뭐 300 넘어가지, 이제. 300 넘어가죠? 프로토순. 프로토순. 회초리. 회초리 지어야죠. 포토로시하고 자빠졌네. 저 일꾼 왜 죽냐, 얘. 일꾼? 아니, 일꾼. 병신, 일꾼을 주네. 일꾼 왜 주는 거야, 저거? 이게 뭐야? 아주 지랄들을 하네, 이거. 아, 이 미친놈들. 야, 이러면 이거 한 명 조지고 우리 다 뒤지는 거 아니야? 이게 뭐야? 아, 게임을 뭐 저딴 식으로 해, 애들을. 아, 게임을 뭐 저딴 식으로 하니? 야, 이거 씨. 아니, 쟤네들 무슨 게임을 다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 우리. 이거 뭐야, 이게. 바보들인가? 실패했네, 이거? 이것도 병신들. 병신.
아니, 저 뭐 하자는 거야, 쟤네. 와, 나 진짜 노답들이네, 저거 진짜. 아. 와, 노답들. 와, 실패했네, 저 실패. 망했어, 망했어. 이거 끝났어. 끝났어, 이거. 못 이겨. 여긴 성공했네. 아이고, 뒤졌네, 이거. 에휴, 죽어라, 죽어. 야, 저거 한 명 죽이려고 저 두 명이 저 포토러시려고 자빠졌냐? 어? 바보들인가, 진짜? 야, 씨, 어이가 없다, 진짜. 쟤 저거 한 명 죽이려고 저 두 명이 포토러시라고 자빠졌어. 황당하네요, 진짜. 어? 새끼 동맹 끊었어. 아니네? 어이, 씨발, 뭐야? 존나 많은데, 좆됐다, 씨발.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야, 어떻게, 씨. 어? 어떻게 저 토스 하나 죽이려고 저짓거리를 하고 있어. 말이 되나, 저게. 이거 못 이겨, 이거. 어떻게 이겨. 오우씨. 엉망이네, 이거. 얘는 살고 있네. 아씨, 가스 없다. 가스, 가스. 가스 없어. 이게 뭐야? 아, 마우스가 이 게이밍 마우스가 아니니까 상당히 불편하네, 이거. 게이밍 마우스가 아니라서 이게 상당히 불편하네. 게이밍 마우스였으면 이거 원활하게 하는데 말이야, 이거.
빨무는 그냥 히드라만 오지게, 물량 하나만 그냥 오지게 뽑으면은 그냥 끝나는 겁니다. 이 빨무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히드라 디스크만 갔다 하면 그냥 끝나는 거야. 다른 게 필요가 없어. 다른 게. 히드라 디스크만 오지게 그냥 뽑아서 뭉탱이로 가면은 바로 이제 게임 끝나는 거지 이제. 베스핀 가스가 모자르네. 큰일 났네 이거. 동맹 끄네요? 동맹을 끊었어? 동맹 안 끊었는데? 와우. 여긴 얘는 올리 뭐야? 얘는 뭐 그거야? 얘 뭐야? 오고, 야, 이제 말이 통하는구만, 이제. 이제 말이 통하는구만. 좋았어, 가자! Let's go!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혼자서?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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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 많아? 형이 존나 많다, 지금. 200마리 다 채우고. 좆됐죠, 이제? 게임 끝났죠? 아, 씨발. 얘가 문제인데? 왔어! 나이스야, 나이스. 방어해봤자지.
물량 오지죠? 200마리 다 차고도 남죠? 지가 방어를 해봤자죠? 게임 끝났죠? 더 이상 할 수 없죠? 이때 바로 9시 그냥 조지는 거지. 9시. 9시 조지는 거야. 딱 이중으로. 이중으로 탁 이렇게 싹 싹. 이게 바로 이 빨무는 그냥 이렇게 물량만 이게 조지면 돼요. 물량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물량이야, 물량. 싹. 게임 끝났어요. 아무것도 없죠? 싹. 빨무는 뭐 그냥 이 히드라 디스크 그냥 무더기로 가면 뭐 게임 끝나는 거지. 이게 빨신만이 할 수 있는 게, 어? 이야, 지리고요. 그냥 끝내버렸죠? 야, 점수 제일 높은 거 봐. 어? 야, 점수 제일 높은 거 봐. 어? 여러분들 제가 다 이끌었습니다. 예? 팀 양쪽이 개떡 같은 짓을 해도 제가 다 이끌지 않았습니까? 저의 그 어떤 리더십스. 어? 리더십스. 야, 이거 내가 10carry 인정 아닙니까? 10carry. 야, 이거 진짜 캐리 인정 아니야? 야, 둘 다 막 포토러시하고 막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막 방어해가지고 오지게 버텨서 버티고 버틴 다음에 바로 그냥 물량 오지게 모아서 타이밍 딱 맞춰가지고 그냥 확 쳐버렸잖여. 어? 기가 막힌 거지. 완벽 캐리지, 완벽 캐리. 아, 이거 오졌다. 야, 이 전성기 폼 돌아오나? 전성기 폼 돌아오나, 이거? 조이기는 역시 서지수의 조이기. <laughs> 아니, 그런 게 있었잖아. 아니, 그런 게 있었어. 아니, 그런 게 있었어요, 옛날에는. 아니, 그냥 웃자고 한 거야, 웃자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맙시다. 웃자고 한 거야. 김성기의 단단함, 서지수. 굉장히, 굉장히. <laughs> 옛날에 그거 엄청났다고, 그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 지수 누나 이뻤죠. 지수 누나 이뻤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최연성이 그거잖아. 괴물테란. 괴물테란. 맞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력이 아주 오졌는데?
난 배틀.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또 배틀 간다고 드랍 쳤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근데 서지수가 진짜 근데 외모가 뛰어나긴 해 진짜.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자, 여자 게이머 치고는 정말 뛰어난 외모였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가자.
거긴 못 치겠는데요. 완료. 뭔가 있어요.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딱 나 같은 스타일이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니까 저 같은 경우에가 거의 뭐 여자 서지수라고 할 정도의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게임 잘해, 잘생겼어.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SCV 준비 완료.
뭘 모르시는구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빨무는 무조건 그냥 생머린, 미친 barracks.
명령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이 생머린 barracks, 어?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빠른 무한 그냥 생머린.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뭐야?
전투 준비 완료.
죽을라고.
작전 준비 완료.
이제 가스는 이제 슬슬 가야, 슬슬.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가스는 슬슬 가야지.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리고 이제 서프라이즈를 지어야지, 이제.
작전 준비 완료.
Surprise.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서프라이즈를 짓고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SCV 준비 완료.
한번 붙어볼까, 애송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생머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팀전이기 때문에 이 생머린이 통한다고, 이게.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이게 1대1 같았으면은 절대로 이 머린이 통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것은 지금 빨무입니다. 빨무는 생머린이 통해요. 제가 그 증거를 보여드릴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빨무는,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신병 왔네요. 우리 신병분 반갑습니다. 잘 부탁합니다.
자, 이렇게 모여가지고 초반 치면은 바로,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어딘가 치려고 좀 준비하고 있거든요.
명령을 내리시죠.
이렇게 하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돈을 모아. 돈을 모은 다음에 supply depot을 계속 지어. 짓고 중앙으로 모이는 거죠, 이제. 중앙으로 모이는 거예요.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이 생marine이. 이 생marine이 굉장히 도움이 안 될 것 같죠? 도움 엄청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Go go! 11시 go go! 생marine이 아주 그냥 도움이 엄청 오진다고, 이게. 마린만 거의 오지게 뽑는 거야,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린, 생marine이 지려요, 이게. 뭐야, 얘 또. 왼쪽으로 돌아갈래, 센터 아래. 오케이. 그러든가. 그러든가. 센터 아래로 가든가. 뭐 어디를 가든가. 테란 끝났네요, 이거. 테란 끝났어. 테란 끝이죠? 끝났죠, 이건. 와씨, 벙커 지은 거 보소? 야, 이거 우리가 끝나겠는데? 아, 야, 벙커, 씨, 야, 저 건물 개 미친. 야, 건물 지은 거 봐, 저거. 야, 어떻게 뚫어, 저거. 야, 하필 가자고 해도, 씨. 하필 가자고 해도 11시를 가. 이거 11시 저 못 밀어요, 저거. 너무 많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못 밀어. 아, 이거 끝났어, 이거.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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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거 졌다, 이거. 아, 딴 데 밀어야 돼, 딴 데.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딴 데 밀어야 돼. 저그 밀어야 저그. 다시 가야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다시. 다시를 가야지, 그럼. 생각들이 없어, 아주 그냥. 다시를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저그 가야 될 거 아니야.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멀티를 가는 거죠, 이제. 자, 다시 갑니다. 다시 뚫릴 것 같은데, 저그라서. 이 생머리 은근히 세거든요. 이 생머리는 은근히 세기 때문에 다시 뚫립니다, 이거. 전투지휘 잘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 멀티를 딱 하고 <clears throat> 메딕은 필요 없어. 끝났어, 이것도. 끝났네. 봐봐. 뚫리잖아. 야, 많이 모았다, 근데 유닛을. 야, 씨, 방어 오지네, 얘네. 얘네 방어 개쩐다, 근데. 너 빨리 와, 질러. 뭐하냐, 얘. 아이, 뭐 굳이 저렇게 돌아가, 쟤는. 아, 쇼를 하고 앉아있어. 저렇게 돌아가. 멀티 오지게 해야지, 이제, 멀티. 멀티를 하는 거야, 이제, 멀티. 멀티. 이 스타의 생명은 멀티거든. 멀티. 머린만 아주 오지게 뽑는 거, 머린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막힌 거냐, 설마? 이미 지금 막혔네, 얘인데. 이런, 씨.
<coughs> 브루드워를 오리지널. <laughs> 브루드워를 오리지널로 즐기다니. 아니야. 브루드워 오리지널 즐겨. 아니야. <clears throat>
명령을 내리시죠.
사업 드라군은 사업을 한 드라군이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명령을 내리시죠.
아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야, 게임 속도 왜 이래?
SCV 준비 완료.
게임 속도 왜 이래? 버그냐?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뭐야, 왜 이렇게 빨라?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버그냐고! 대답을 하네. 짜증나게. 이 자식이 말이야. 대답을 하나요, 이 자식이. 진짜 죽여버릴라.
준비 완료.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죽어, 그냥.
듣고 있습니다.
쳐가지고, 씨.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죽어. 네가 SCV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그걸 또 살라고 하네? 그걸 또 살고 싶니? 그걸 또 살고 싶니? 어? 그걸 또 컨트롤하고 있네? 일꾼을 또 컨트롤하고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그걸 또 컨트롤하고 하자빠졌네. 깔끔하죠? <laughs> 좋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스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